네, 안녕하세요. 골든보이입니다. 어, 증시 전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다음 주는 최대 이슈가요. 어, 십이일 날 미국 씨피아이 발표가 있습니다. 이 씨피아이 발표가 분기점이 될 것 같고요. 어, 제가 알기로는 인플레이션이 지금 현재 전년 동월 대비 삼 점 칠 퍼센트 대비 삼 점 육 퍼센트로 조금 완화될 걸로 보여지고요. 전월 대비도 영 점 삼 퍼센트로 영 점 팔월에 영 점 육 퍼센트보다 좀 더 나아질 걸로 보여집니다. 어, 근원 씨피아이도 사 점 일 퍼센트 상승으로 전년 동월 대비 팔월에 사 점 삼 퍼센트보다는 조금 더 완화되지 않을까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대로가 된다면, 어, 증시의 반등 모멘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그나마 조금 다행스러운 수치가 아닌가 싶고요. 이게 십이일이니까 목요일 발표 예정인데, 어, 터닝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적 시즌이 이제 시작이 됐는데요. 음, 일단은 뭐 실적 시즌에 대해서는 한번 볼까요? 어, 아트 호건이라는 분은 삼, 사분기 실적 발표 시즌이 증시에 부정적인 것이 아닌 긍정적인 기폭제가 될 것이다 라면서 실적 발표에서 사, 사분기 전망 개선 가능성도 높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실적 시즌의 개막 신호탄은 십삼 일 공개되는 제이피모건과 웰스파고, 시티그룹 그리고 블랙록의 분기 실적 발표입니다. 이것은 금융주죠. 금융주 발표고요. 이에 앞서서 십 일에 펩시콜라, 십이 일에 도미노스 피자, 델타항공, 약국체인 월그린, 그리고 미 산업동향 풍향계 역할을 하는 결속체 업체 패스터널의 실적이 발표된다고 합니다. 음, 계속 이어지고 있네요. 이제 슬슬 보죠 뭐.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어, 일단은 요런 기사가 있고요. 긍정적인 기사죠. 요것도 기사가 좀 내용이 긍정적인 것 같아요. 어, 고금리 우려가 점차 완화되는 국면에 진입할 걸로 예상한다. 삼성전자를 시작으로 실적이 발표된다. 우리나라는 이제 최고 중요한 기업인 삼성전자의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십일 일로 알고 있는데요. 다만 이제 보면 그 금리 변수는 완화될 건데 코스피 예상 범위는 이천삼백칠십에서 이천오백오십, 이천사백 밑으로 떨어질 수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 지금 예를 들어서 미국채 십 년물 대상 투기 전 순매도는 팔십만 계약으로 역대 최대다. 이 과도한 매도세가 진정되면 채권금리도 안정될 수 있다. 뭐 일단 이렇게 얘기하고요. 음, 십 년물 채권금리는 조금 더 불안정성을 야기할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하지만 채권금리 상승을 야기했던 변수, 발행 물량 확대, 유가 레벨업, 고금리 장기화 등이 상당 부분 선반영됐기 때문에 시차를 두고 금리 급등세는 진정될 것이다 라고 이경민 대선, 대신증권 연구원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음, 이번에는 단기 투매로 인한 급등, 오버슈팅이 전개된 만큼 투자심리 수급 변화에 채권금리도 빠르게 반응할 수 있다고 판단한다. 미국채 금리 급등세 진정과 한국 펀더멘탈 동력 강화까지 맞물리면서 원달러 환율 급등 진정으로 외국인의 수급도 우호적으로 전환될 것으로 전망한다. 삼 주 연속 팔았군요. 네. 음, 하여튼 뭐 수급이 좀 돌아오면 그게 신호일 것 같아요. 코스피 이천사백 선 전후 수준에서 추격 매도보다는 주식 비중 확대 전략이 유효하다. 더 사라 이 소리죠. 네. 십일 일에 삼성전자 잠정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이게 또 중요하죠. 네. 음, 그 다음 국내 구월 수출과 아이엠에스 제조업 지수가 회복되고 있다는 점은, 어, 바람직하다. 신용반등 매매로 인해 코스피가 단기 이천사백 선을 하회할 수 있으나 이천사백 포인트 이하에서 지수 낙폭은 제한적일 것이다. 고금리 우려보다는 실적 개선을 기대감이 존재하는 대형 성장 우량주에 주목해야 한다. 엔에이치증권 나정환 연구원이 얘기했고요. 음, 하나만 뭐 더 볼게요. 네. 음, 한번 뭘 볼까요? 음, 이거 볼까? 재밌네요. 블룸버그 인텔리전스. 한국 등 세계 증시가 국채 쇼크에 예년에 비교해 과민 반응했다는 분석이 나온다. 십 년간 국채 급등 사태가 아홉 차례 있었는데 올해 주가 하락폭이 상대적으로 컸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음.
하여튼 뭐 한국도 홍콩, 브라질과 함께 매우 과민하게 반응한 국가 중에 하나다라고 얘기하고요. 반면에 영국, 사우디아라비아는 과거에 비해 덜 반응한 것 같다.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음, 그래서 여하튼 간에 음, 요번에 조금 쇼크가 좀 심했다고 보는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지금 뭐 내용들이 있는데 안 좋다고 보는 내용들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어, 기사가 굉장히 많은데 이런 거가 있군요. 자, 보면 음, 증시 극도의 공포 수준, 유월, 구월 소비자 물가에 시선이 모인다. 보면 이게 이제 충격이 컸다는 얘기도 하고 이천삼백 선 후퇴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일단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요. 어, 가능성이 있을 수 있죠. 어, 왜냐하면 이제 극도의 공포 수준을 나타냈기 때문에 어, 씨엔엔 공포와 탐욕지수는 현재 이십사 포인트로 극도의 공포 수준을 나타낸다. 고금리와 강달러 환경이 지속될 수 있다는 우려에 투자 심리가 극도로 악화돼 주가가 내린 점이 반영된 것. 신용반대 반대 매매로 인해 단기의 코스피 지수가 이천삼백 선으로 후퇴할 수는 있겠으나 하락폭이 크지는 않을 전망이다. 엔에이치증권의 김영환 연구원인데, 네. 이번 주 월요일 국내 증시가 휴장하고 중국 증시가 긴 연휴를 끝내고 재개장한다. 이런 상황에서 변동성과 경계감도 커질 수 있다. 음, 그리고 이제 반대로 상승을 키우는 기대감, 상승 기대감을 키우는 요인은 십이일 발표하는 구월 소비자 물가 지수. 여기서 근원 물가 하락세가 확인될 경우에는 고금리 지속 우려는 진정될 것으로 보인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반대 매매로 인해서 한 번 더 밀릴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요. 뭐 만약에 한 번 더 밀린다면 감사한 마음으로 매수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 이스라엘 하마스와의 뭐 전쟁, 네, 이 하마스의 공격이 어떤 영향을 미친지 모르겠네요. 거기에 대해서는 얘기가 없는데 월요일에 우리나라는 휴장이고 이제 미국은 열리니까 좋은 영향은 안 미칠 것 같아요. 당장 엄청난 영향까지는 아닐 것 같은데 여하튼 또 하나의 악재가 나왔기 때문에 이 이게 이제 커지게 되면 좀 골치 아프고요. 뭐 작은 선에서 좀 그치길 바라야죠. 네, 일단은 이 정도로 하면 예측 다음 주 예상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